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큰 스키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Morning 여러분, 저는 사실 올해 간헐적 단식을 시작해가지고 보통 열한 시에 첫 끼를 먹는데 스키장에 와서는 어, 이 룰을 파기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너무 춥고 배고프면 스키 탈 때 힘드니까. 그리고 뭐 또 조식 포함이라는데 뭘 안 먹어. <laughs> 감사합니다 하고 먹는 거죠. 하드보일드. 우리 아기가 손수 이렇게 계란을 까주고 있는데요. 네, 저렇게 쪼물락거리면 먹고 싶을까요? 안 먹고 싶을까요?
Here you go.
Thank you. 또 물탄 커피를 좋아하는 저는 이렇게 에스프레소만 주시니까 조금 어렵네요. 네, 거의 사약 먹는 수준으로다가 아, 어제 디너 먹었던 곳에서 breakfast를 주니까요. 이렇게 호텔 옆에 바로 이어지는 리프트가 있어서 타고 가면 되는데 제가 추위 너무 많이 타가지고 쫄아가지고 쫄았거든요. 근데 날씨가 너무 좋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큰 스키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Here we go. 어른들의 여행에서 제일 중요한 게 멤버라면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날씨. 사실 미리미리 부킹하는 여행에서 날씨 예측하기는 쉽진 않지만 대놓고 날씨 좋은 데를 가는 게 최우선이겠죠. 안 그러면 옷부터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고 애들 컨디션도 크게 좌지우지되고 날씨 예측이 불가능한 데는 약간 advance level. 그리고 우리는 막 돈 절약하려고 밤 꼴딱 새고 비행기에서 자는 red eye 같은 거 타고 와도 괜찮지만, 아, 그리고 또 어릴 때는 잠도 안 자고 바로 그냥 나가서 바로 관광하잖아요. 근데 애들이랑 가면 시차도 생각해야 되고 컨디션 때문에 낮잠도 좀 재워야 되고 얘네 케어하려면 막 우리 비타민 먹고 자양강장제 막 이런 거 먹고 힘내야지 힘. 오. 시기적으로는 저는 비수기를 선호하는데 뭐 비용적인 면도 그렇지만 아니면 성수기 아예 시작 아니면 끝물, 이때 가면 사람한테 기빨리는 거를 방지할 수 있죠. 사람 많으면 그런 데서 에너지를 얻는 타입이긴 하지만 우리 서클 안에서도 전쟁인데 막 밖에서 너무 사람 많고 이러면 어, 기빨려가지고.
여기는 신기하게 스키스쿨이 일요일이랑 월요일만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룹 레슨. 근데 미국보다 엄청 싸고 lunch만 따로 또 예약을 받아요. 그래서 오늘은 스키스쿨이 없어서 여기 lunch만 예약해서 아이들 맡기고 나왔습니다.
나는 아홉 시간 비행기 타는 것보다 유타 미국이라는 나라 가겠다.
일곱 시간 반이에요.
그래서 미
미국은 유타랑 콜로라도 스키장들이 크고 엄청 좋지만 여기 좀 돌산들이 좀 이국적인 게 멋있고, 그 다음에 진짜 높은데, 저희 지금 제일 높은 데 가고 있는데 제일 높은 데 가도 슬로프들이 진짜 넓고 평평한 데가 많아서 좋아요. 그리고 스키장이 작고 이러면 짧게 짧게 여러 번 올라가는데 항상 리프트 탈 때 기다리니까 그것도 너무 싫은데, 여기는 진짜 높이 한 방에 올라가면 정말 길게 탈 수 있으니까. 저희가 유럽 스키 처음 갔던 게 절마트였는데 그때 제 고산병으로 진짜 죽다 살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 이천이백이십오 미터 괜찮네. 한번 당해봐서 괜찮은 건가? 근데 just in case 산소통도 가져왔어요. 이렇게 넓고 이렇게나 평평한 그린 코스 같은 게 꼭대기에도 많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애들이랑 타기도 좋고. 역설적이지만 이렇게 햇빛 쨍쨍 따뜻하면서 눈은 좋았으면 좋겠는 심리. <laughs> 지금이 딱 그래서 너무 좋아요. 따뜻해서 눈이 좀 이렇게 달고나 만들 때처럼 약간 녹았지만 그래도 고도가 충분히 높으니까 어, 눈이 괜찮습니다. 야, 애들을 drop하니까 이렇게 찍을 여유도 있네. 같이 가자.
Ay, I'm put together like extra effort to how I'm living. And these pretenders, they so pretentious. I hope they understand I'm seeing through it.
밖에서 밥 먹기 너무 좋은 날씨예요.
It's getting out of hand. Yeah.
Welcome back, guys.
I could be a fuck, I could be a fuck.
또 이런 스키타운에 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아기를 낳으니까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도시랑 휴양, 스키랑 도시 이런 거를 다 한꺼번에 할 수 있는 멀티가 가능한 도시를 찾다 보니까 이런 타운이 잘 조성된 스키장을 찾게 됐어요. 코르샤벨 역시 세계에서 뭐 가장 큰 스키장이기도 하지만 여기에 엄청 타운이 잘 돼 있거든요. 이 가방들이 여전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매장이 한 층인데 엄청 조그만해요. 또 스키타운에 오면 스키복 같은 거, 자켓 같은 거 종류도 훨씬 많고. 프라다 스키라인 이렇게 많은데 처음 보네요. 어머, 귀여워라.
이런 건 다른 데도 있는데 내가 안 봤던 걸까? 이런 이 동네라서 있는 걸까? 너무 더우니까 사람들이 선글라스 쓰고 타더라고요. 예쁘다 이거. 물론 여기 스키를 목적으로 오는 게 제일 좋지만 또 스키 안 타는 사람 혹은 쉬는 날 있으면 좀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아이 쇼핑도 좀 하고 돌아다니면서 예쁜 풍경 구경도 하고 좋잖아요. 신발도 엄청 귀엽네. 제가 지지 캔버스 중에 얘 좋아하는데 고무창까지 이렇게 쓰니까 진짜 빈티지 같지 않아요? 이렇게 조그만 재킷 좀 처음 봄. 이게 예쁜 것 같아요. 아니 우리 막 파리 가면 엄청 불친절하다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레스토랑이고 샵이건 사람들이 너무 친절해. 세상에 다 갖고 싶어. 너무 예뻐. 제가 제일 사랑하는 컬러들이 다 너무 예쁘죠. 컬러 기절. 이렇게 다니는 거 싫어? 스키만 타고 싶어? 산에만 있고 싶어?
나는 이거에 전혀 관심이 없거든요. 일 퍼센트도.
공기밖에 안 팔지만 매장이 참 예쁘네요. 언니가 이거 추천해줬는데 기절. 오, 아, 이거 좀 너무 너무했죠? 마네킹에 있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reversible인데 내가 짧은 거 싫다고 했더니 이렇게 맞춤 서비스로 긴 거를. 어, 반클리프 스타일로 가려나 봐요. 지금이 이월 중순이어서 사실 겨울옷은 season off거든요. 지금 여기 세일즈가 말하기를 네, 코쇼벨은 전혀 세일이 없다고 합니다. <laughs> Never sale in 코쇼벨. 오늘 애들 lunch 때부터 스키스쿨까지 쭉 맡겼기 때문에 Three Valley 여기 세 개 mountain을 다 넘어갈 수 있는 패스를 샀어요. 그래서 쭉쭉쭉쭉 가보겠습니다.
Ooh, I've been on the west, baby. Come through like you said my life, baby. Ooh, girl, it's getting cold outside. I could be your fire, I could be your fire. Ooh, I've been on the west, baby. Come through like you said my life, baby.
Cheers.
Ooh, girl, it's getting cold outside. And I could be your fire, and I could be your fire, your one desire, your manly man.
Doing what no one else would ever dare. I mean, I'm really about it. I mean, I really got something extra, like, baby girl, come read about it. I be about it, come see about it.
여러분, 진짜 성수기가 언젠지 아세요? 바로 어린 아이들이 있는 방학이에요. 내가 유학생 때, 뭐 대학생 때 이럴 때는 한 명이 움직이지만 애기들 방학 때는 가족 단위로 움직이니까 이때가 진짜 제대로 성수기더라고요. 내가 그래 애 낳고 알았다. 사실 이 vacation을 몇 달 전부터 준비했지만 유럽도 지금 애기들이 방학이래요. 그래서 스키스쿨도 할 때 거의 full이었고 딱 이 방학 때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있으려면 엄청 비싸요. 극성수기니까. 그래서 저희는 애들 학교 이틀 빼고 일찍 출발해서 이틀 일찍 돌아가는 스케줄을 했는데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 삼 일만 해도 천 불 넘게 차이 나는 정도? 그렇게 save를 해서 극성수기에 비용 절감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육아 선배님들이 이제 애기들 중고등학교 가면 아예 학교를 못 뺀다고 해서 <laughs> 지금이라도 그런 사치를 좀 누려야겠죠.
야, 이거는 장난 아니다. 이거, 이거 스키 타고 내려오는 거는.
여기가 여태까지 온 데 중에 제일 높은 데인 것 같아요. 이천칠백사십 미터. 자, 스키장 중간중간에 호텔이 있는데 이렇게 매장들이 있으니까 어, 스키 타다가 쇼핑? 야, 토요일이라서 빡셀 줄 알았는데 지금 좀 이른 시간인가 봐요. 빨리 먹고 나가야지. 여기 세 개의 mountain이 붙어 있어서 Three Valley라고, 그러니까 세 개 mountain 다 갈 수 있는 티켓을 샀는데요. 첫날 쿠르쉐벨 가고 둘째 날 메리벨 가고 오늘 벨토렌 오늘까지 가면 모두 커버.
오십 도여가지고 저 <laughs> 얇은 모자로 바꿔 쓰고 가글도 벗었어요. 저는 스키장 와서 내복 안 입고 탄 게 처음이에요. <laughs> 나는 따뜻해서 좋긴 한데 좀 걱정이다. 아, 여기 막 산이 너무 광활한 막 가슴장해지는 view여가지고 애국가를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아, 저런데 아무도 안 가죠. 가려면 혼자 가시오. 십 년 후에 저런 데 가면 도가니 나가요. 장기자랑. 야, 여기 산 중간에 미슐린 스타 레스토랑도 있나봐요. 산 꼭대기 스키장에 와서 막 등이 타들어갈 것처럼 뜨거우면서 맥주를 마시는 이색적인 경험. 너무 좋다. Lunch view. 저희는 스키장은 진짜 좋은 데 많이 가는데 이유인즉슨 남편이 너무 좋아하니까 잘 타고. 그래서 비싼 데 와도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남편이 좋아하는 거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스키랑 골프. 근데 골프는 내가 잘 못 치니까 아직은 좀 비용 대비 너무 아깝고, 스키는 내가 그래도 keep up 할 수 있으니까.
Days keep flying, but that's on me. I'm so sick of wasting time. Can't you see I'm on the line? I'll keep trying to find my ways.
Make a big turn!
When I do, I ain't never coming down. I ain't never coming down. No, no.
이제 끝날 쯤 됐을 때는 아시안을 한번 와줘야겠죠? 여기 미슐린 스타 레스토랑도 많고 좋은 식당도 많은데 애기들이랑 가면 다 맛이가 없으니까 저희는 패스. 우리 밥 다 먹었더니 레스토랑 깜깜해지고 이제 음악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네요. 이제 우리는 나갈 시간이다. 자, 체크아웃 시간인데요. 으, 마지막으로 예쁜 view 좀 보고 가자. 여러분들은 막 바다 가거나 이런 데 올 때 view 돈 더 받고 그러잖아요. Ocean view 막 이러면서 그런 거 하세요? 저는 이렇게 딸려 있으면은 thank you인데 그 돈을 더 주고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맨날 너무 바쁘니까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모르겠다. 휴양지에서는 좀 앉아있는 것 같아. 밤에. 어, 아니면 바다 앞에도 앉는 데가 많이 있으니까 뭐 저는 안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아, 뭐 이쁘면 좋지. 저희는 다음 여정 샤모니 몽블랑으로 출발합니다. 아이들이 스키스쿨 끝나고 배가 고플 텐데 멀미하고 토하니까 쫄쫄 그냥 굶겨서 사탕만 먹게 하고 두 시간 driving을 해보겠습니다.
Always all
Days, all night, sing, do I do.
야, 애들이 잠들어서 다행이지. 진짜 산길 꼬불꼬불 엄청 멀미각이다.
New cards, new deck, new life. King of Cups, he comes up right. Always, all days, all nights, sing, do I, do I, do I.